그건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그뜻 강좌 백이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제백이십구 강의 제목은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입니다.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보면 오 장 이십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일종의 경고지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무서운 경고가 나오는데, 이 말씀이 어떤 배경에서 나왔냐면 그 위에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이제 이 본문 전체가 시작이 됩니다. 그 율법과 선지자 그러면 유대인의 성경이지요. 구약 성경이지요. 그 구약의 말씀을 가장 잘 지킨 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구약 성경을 지킨 것처럼, 율법을 잘 지킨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잘 지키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간다. 이 역으로 보면 그만큼 구약 성경이 중요하다. 그 아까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아, 예수님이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게 아니야. 그러니까 구약 성경이 중요해, 율법도 중요해. 이렇게 이제 단순하게 결론을 내리지요. 근본적으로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 자체가 어떤 배경을 갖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성경 해석이, 구약 성경 해석이 당시 사람들 보기에 마치 구약 성경을 폐하는 것 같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단순히 구약 성경 중요해, 율법 중요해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율법이나 선지자를 완전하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구약 성경 자체에 뭐 문장을 뺐다 넣었다 이렇게 고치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완전하게 하신다는 건 뭐냐면요, 해석이죠. 구약 성경의 말씀을 당시 사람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한 것이 뭔가 비어 있었다는 거예요. 완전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 비어 있는 것을 완전하게 하시겠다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식 너희들이 가진 해석으로는 구약 성경이 온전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것을 완전하게 뜻을 드러내 주시고, 그래서 완전히 이해하고 잘 따를 수 있게 해주시겠다. 그게 바로 여기 나오는 완전하게 하다, 플레로, 그러니까 꽉 차게 하다는 거죠. 너희의 과거의 빈 구약에 대한 이해와 해석을 지금부터 완전하게 해 주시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주님의 해석이 이 사람들 보기에는 마치 율법을 폐하는 것처럼 보였다. 이렇게 이 말씀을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그 증거는 이제 곧 나오겠지만 예수님이 실제로 옛 사람들이 이해한 구약의 해석을 밑에서 계속 바꿔주고 계시죠. 지금 그 작업을 완전하게 하시는 작업을 곧 이어서 이십일 절부터 하고 계시지요. 그렇기 때문에요. 여기 나오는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게 아니다 하는 말씀을 간단하게 아, 예수님도 율법을 소중히 여기셨어 이렇게 이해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십팔 절로 가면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에 본래 정관사가 있어요. 그 율법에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 여기서 우리가 더 크게 오해를 하는 거예요. 어, 율법이 이렇게까지 중요한 거구나. 구약 성경의 율법이 천지가 없어지기 전까지는 일 점 일 획도 안 없어지는 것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면서 그냥 유대인의 구약 율법이 중요해 이렇게 해석을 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다시 나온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는 율법은 그 위에 말씀하신 율법과 선지자와 같지 않아요. 이미 위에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율법과 선지자를 완전하게 하시겠다 했잖아요. 그 완전하게 하신 율법, 옛사람들이 오해한 부분을 완전하게 해석하여서 보여주시는 율법이에요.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율법, 예수님이 제시하신 올바르고 완전하게 된 율법이 바로 여기 나오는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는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율법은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듬성듬성 이해하고 지키던 그 율법이 아니고요. 예수님이 이 율법은 이렇게 지켜야 한다고 정확하게 해석하여 주신 그 율법을 말하는 겁니다. 그 율법은 결코 천지가 없어지기 전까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이 율법이 이루리라, 효력이 있는 율법이에요. 그 율법은 뭡니까? 예수님이 완전하게 하신 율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구약의 그냥 표면적인 그 율법 덩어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완전하게 일깨워 주셔서 온전하게 가르쳐 주신 주님의 해석을 거친 율법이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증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천지라고 간단하게 이렇게 줄였는데 원문에는 하늘과 땅이라고 나와요. 천지가 없어진다, 천지가 사라져버린다 하는 표현이 마태복음에 한 번 더 나와요. 요거랑 거의 똑같은 형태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속에 나오는데 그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인데요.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아까랑 똑같은 구조지요. 하늘과 땅이 사라진다. 여기 없어진다도 똑같은 표현입니다. 파르 에르코마이예요. 그런데 아까는 천지가 파르 에르코마이 하기 전에는 예수님의 율법이 일 점 일 획도 사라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똑같은 구조가 천지가 지나가기 전까지는 내 말도 지나가지 않는다. 같은 뉘앙스죠. 율법과는 뭐가 대응됩니까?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 내 말은 파르 에르코마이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복잡하게 말씀드렸는데 쉽게 말해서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나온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룬다는 이 율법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온 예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보는 율법과 선지자, 폐하려 온 게 아니고 완전하게 하실 것이고 절대 없어지지 않고 천지가 사라지기 전에는 이런 이 율법과 선지자, 그걸 예수님이 강조하신 것은 단순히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가 중요하다, 구약 말씀이 중요하다, 이게 아니고요. 이걸 갖다가 제대로 해석하고 가르치신 예수님의 율법과 예수님의 율법에 대한 가르침이 중요하고 결코 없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마태복음을 읽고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은 이걸 보면서 아, 구약 성경 중요해, 율법 중요해, 이렇게 이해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해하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해하던 율법식으로 하면 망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듬성듬성 빈틈많게 이제 곧 나오겠지만 껍질로만 지키던 율법을 예수님이 본질까지 꽉 채워서 가르쳐 주신 대로 지켜야 그게 진짜로 율법을 지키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십구 절에 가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러므로니까 위에 연결되는 거예요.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가르치면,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계명은 율법의 조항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때 계명은 단순히 뭐 구약의 육백십삼 개 율법 조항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빈틈 많은 율법 해석들을 완전하게 해주신 예수님의 그 율법의 조항들, 그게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십칠 절에 나오는 율법과 선지자, 이거는 구약 성경을 얘기하죠. 동시에 옛날 사람들이 이해하던 방식의 율법을 얘기해요. 그런데 십팔 절에 나오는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다 이루어질 율법은 이건 예수님이 완전하게 하신 율법이고, 그 다음에 십구 절에 나오는 이 계명, 반드시 행하며 가르쳐야 될 이 계명은 바로 십팔 절에 나온 예수님이 완전하게 하신 율법의 조항들, 계명들을 얘기한다는 겁니다. 옛날 유대인들이 잘못 해석하고 받아들이던 그 율법의 해석, 율법의 의미를 예수님이 완전하게 새롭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 두 가지의 대립을 놓고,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그 십칠 절에 나오는 옛사람들이 받아들이던 방식의 율법과 선지자예요. 그러나 그들보다 더 나은 의는 뭡니까? 그들이 제대로 이해 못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칭찬받으려고 하는 그런 껍질로만 순종, 그거는 허탄한 율법 순종일 뿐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방식대로, 이해대로 율법을 깨닫고 그 율법을 쫓아가야 된다. 그게 뭡니까? 그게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따르는 율법식으로 따르면 안 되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완전하게 된 그 율법을 따라야 된다. 그러니까 그 다음 말씀이 딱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야 천국에 가고, 옛날 서기관 바리새인식을 따르면 결단코 천국에 못 간다. 복음과 맞아 떨어지잖아요. 지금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구약의 율법이 중요하고 여전히 지켜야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그게 어디서 결국 다 드러납니까? 그 이십일 절부터 그 다음 본문부터 예수님이 율법과 선지자를 말씀 그대로 완전하게 하는 작업을 계속하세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옛사람들은 살인하지 말라는 율법을 사람 안 죽이면 돼, 이렇게 이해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럽니까? 형제에게 노하는 것도 살인이다. 그러니까 살인이라는 항목 속의 본질 계속 이어지죠. 간음이라는 항목 속에서 음욕이라는 본질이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본질을 계속 말씀해 주세요. 그게 뭐 하시는 겁니까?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완전하게 하신 율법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그 율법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 왜, 왜 그렇습니까? 그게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천지가 없어질지언정 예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나중에 강조하시죠. 그래서 결국 바리새인보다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는 뭡니까? 그들은 껍질을 지키지요. 껍질에 집착해요. 목표는 뭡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죠. 그 뒤에 마태복음 육 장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 절에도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하지 말라면서 계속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자들이잖아요. 그들의 율법 준수, 그 빈틈 많고 그릇되고 허탄한 율법 준수를 예수님이 계속 폭로해 주세요. 뭡니까? 껍질에 집중해서 잘 지키는 것처럼 자신을 드러내는 도구로 율법을 사용하지요. 거기에 예수님은 뭘로 완전하게 하십니까? 그 빈틈을 본질로 채우시죠. 살인? 사람 안 죽였다고 살인 아니야. 사람 미워하고 사람에게 욕하고 간음, 음욕 자체가 그 모든 간음의 근원이야. 그런 본질적인 가르침으로 예수님이 율법을 완전하게 하셨고요. 그 여러분, 여기 다 뭐가 들어가지요? 사람을 미워하고 성적인 대상으로 보고 하는 것들은요, 인간이 인간에 대한 존엄성을 인정하지 않고 진심으로 이웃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수님의 율법, 완전케 하시는 율법 해석으로 들어가면 결국 어디로 집중됩니까? 진실한 이웃 사랑으로 집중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본문에 답이 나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시작이 뭐였습니까? 아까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완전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나온 답이 뭡니까? 이웃을 대접하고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도 한 번 더 반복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또 나오죠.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왔다 하시고는 답을 다 말씀하셨어요. 뭐가 진짜 율법이냐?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하라. 아주 예전인데요. 어느 교회에서 그 어떤 어르신들이 요새 애들은 어른을 보면 인사를 안 해. 교회에서 애들이 인사를 안 해. 그러면서 불평을 하시는 걸 들었어요. 제가 어르신들한테 뭐 그런 말을 할 수는 없고 속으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황금률이지요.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나한테 인사를 했으면 좋겠잖아요. 내가 먼저 인사를 하는 거죠. 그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먼저 배려하는 것. 진실한 이웃사랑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라는 것이 그들보다 율법을 더 잘 지켜야 된다. 그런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알지 못하는 예수님의 해석을 따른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런 뜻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뭐냐? 결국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대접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완전하게 된 이웃사랑에 대한 율법은 초대교회 안에서는 이미 철칙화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님 같은 경우도 로마서 십삼 장 구 절에 이걸 잘 해석하셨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저는 바울 선생님이 나중에 이거에 대한 책을 한번 쓰려고 그러는데 예수님을 직접 뵌 적은 없지만 많은 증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연구하신 건 분명해요. 지금 바울 선생님의 이 말씀 보십시오. 산상수훈의 흐름과 똑같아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런 것이 쭉 있는데 예수님이 완전하게 해주셔서 결론이 뭡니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에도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야고보 선생님도요. 여러분, 야고보 선생님 누굽니까? 예수님의 친동생이에요. 근데 자기 형을 하나님으로 믿고 위대한 사도가 되신 분이죠. 야고보 선생님 뭐라고 그러십니까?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다. 율법이라는 차원에 있어서는 같은 사상이 초대교회 사도님들에게 초대교회 안에 이미 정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어디서 나온 겁니까? 지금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내가 율법과 선지자를 폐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완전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게 뭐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하라는 것이다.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다 하신 그 말씀을 온전하게 잘 받아들이셨던 초대교회의 증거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건요. 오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이 말씀도 오해의 요소가 있어요. 왜냐하면 밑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너희 의가 낫지 않으면 천국에 결단코 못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건 좀 느슨한 것 같죠. 계명 중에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가르치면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 받는다고 천국에 가긴 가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 하나라도 버리고 가르친다, 이 말씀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버린다는 게 이 헬라어 문법 배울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리오라는 동사인데요. 이건 원래 풀다란 뜻입니다. To loose, 느슨하게 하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면 이게 이해가 돼요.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느슨하게 하고 가르치는 자. 그러니까 밑에 뭐와 대꾸가 맞아 떨어집니까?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 그러니까 위에 사람은 느슨하게 행하면서 가르치는 자고 밑에는 열심히 행하면서 가르치는 자, 이렇게 되겠죠. 왜 버리다가 아니라 느슨하게 하다는 게 단어 자체의 뜻이니까요. 그래서 느슨하게 하고 가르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천국 가서 지극히 작은 자가 되고, 하지만 천국은 가요. 왜? 이 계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식의 율법이 아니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이웃사랑에 대한 율법이란 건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안 행하고 느슨하게 행하고 가르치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진리를 퍼뜨리긴 했어요. 그러니까 천국에 가긴 간다. 하지만 지극히 작은 자가 된다. 그러나 이거를 열심히 행하면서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말씀, 율법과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된다 하는 말씀은 단순히 율법 자체를 열심으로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에 대한 가르침이 아니고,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일 점 일 획도 사라지지 않을 예수님의 율법, 즉 내 말이 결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그 내 말, 곧 예수님이 해석하신 율법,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은 뒤로 가서 산상수훈 결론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칠 장 이십사 절 제일 마지막이죠. 산상수훈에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내 말이 또 나오죠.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 같다. 지혜로운 사람 같다. 이십오 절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또 예수님의 말씀이죠. 이게 다 연결이 되죠. 예수님이 완전하게 하신 율법, 일 점 일 획도 천지가 없어지기 전엔 없어지지 않을 그 예수님의 율법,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내 말이 없어지지 않겠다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듣고도 행하지 않은 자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리고 이게 어디까지 다시 연결이 됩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나오죠. 이때 슬기롭다와 여기 마태복음 칠 장에 지혜롭다가 같은 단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프로니모스. 번역을 다르게 해서 헷갈리게 만드는데 똑같아요. 슬기롭다, 지혜롭다, 프로니모스. 어리석다, 미련하다, 모로스. 똑같은 단어가 사용됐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뒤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슬기로운 처녀, 미련한 처녀 이야기 나올 때는요, 이 책을 마태복음을 온전하게 공부한 사람은요, 그게 무슨 뜻인지 딱 알아요. 왜 앞에 나왔잖아요. 슬기로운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고, 미련한 자는 듣고도 행치 않는 자예요. 그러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행한 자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도 행치 않은 자예요. 그게 정확하게 매칭이 딱 돼요. 이게 결국은 다 어디로 가냐면 이 마태복음의 핵심 사상은 유대인들이 이해한 방식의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르치신 방식의 완전하게 된 율법, 거기에 목숨을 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이었다. 마태복음을 읽던 사람들은. 그리고 거기에 목숨을 걸고 우리가 마태복음 십 장에서 본 듯이 사람들에게 채찍질 당하고 감옥에 끌려가고 죽임을 당하기까지 해도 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이 어떡합니까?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이 가르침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당시 사람들은 율법을 폐하는 거다 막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이게 완전한 율법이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완전한 율법이고 여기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도 배제시키면 안 된다 하는 사상이 마태복음을 깨닫고 전하던 사람들, 그 초대교회 마태 공동체죠. 그 사람들의 핵심 정신이었고, 그래서 그들은 자기 자신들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고 인식하고 있었죠. 자부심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다시 한마디로 한 구절로 정리를 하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이 이십삼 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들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 뭡니까? 아주 작은 농작물들, 아주 작은 소득에도 철저하게 십일조를 드렸다. 하지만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 행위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런 마음으로 드린 게 아니죠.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드린 거잖아요. 남에게 잘 믿는다고 폼 잡으려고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그 목적과 의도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 진짜 본질적인 목표로 사용되면 올바른 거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 요즘 보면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마치 잘못된 것처럼 또 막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유튜브로 인기를 끌고 싶고 사람들이 듣고 싶은 귀에 가려운 걸 끌어주는, 여러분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돼요. 드리는 사람은 뭐가 됩니까? 하나님께 진실하게 드리는 사람은 드릴 마음이 없는 사람 안 하면 돼요. 그냥 입 다물고 안 하면 돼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면 하면 되고요. 그런데 그거를 마치 공개석상에 끄집어내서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는 것이 악이다? 한국교회의 악이 거기서 나온다? 어디 그렇습니까? 잘못 사용하는 것을 비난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의 정의와 긍휼과 믿음에서 나온 순수한 마음이 있다면 그 십일조를 얼마나 하나님이 귀히 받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여기서 위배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실제적인 행위, 실제적인 드림과 그 속에 있는 목적, 그 표면상과 내부의 본질상의 목적이 부합되게 하라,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뭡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능가하는 더 나은 의지요.
그래서 결국 마태복음이 말하는 율법은요, 우리가 흔히 아는 구약의 율법이 아니에요. 옛사람들의 이해 방식, 옛사람들의 사고방식 속에서 잘못 행하고 순종해온 율법을 예수님이 교정하고 완전하게 채워주셔서 참된 예수님의 율법, 진정한 율법과 선지자, 진정한 계명을 주셨다. 마태복음은 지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핵심이 뭐냐? 이웃사랑이라는 거죠. 하지만 제 얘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다음 강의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갈 건데요. 그릇된 율법 순종이 있잖아요. 그걸 예수님이 지금 이웃사랑으로 완전하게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그 이웃사랑은 우리가 결심하고 결단하면 이룰 수 있는 것인가? 그러기에는요, 살인하지 말라는 미움도 살인이다. 간음하지 말라는 음욕도 간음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완전하게 풀어주신 그 율법을 우리 자신이 수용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율법을 준수하고 따르는 데에는 더 깊은 복음의 차원이 있죠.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이 완전하게 하신 율법을 순종하고 따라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한 마태복음의 가르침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